이서TV의 이서입니다. 지금 여기에 좀비를 키우려고 집을 만들고 있어요.
좀비 키우면 좀비가 탈출해서 자기를 죽여요.
경비님! 경비님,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엄마다.
아니, 빨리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경빈 TV입니다. 람지.
경비님이 제 옆에 있고요.
이성우님이 마크 초보가 됐습니다.
뭔 소리예요?
오케이.
여기에다가 좀비를 가둘 거예요.
내 로봇을 오랜만에 써봐야지. 응. 이거 봐봐.
이거.
님, 이거 봐봐.
경비님은 제 옆에서 게임을 하고 있어요.
이게 내 로봇이다. 이게 내 로봇이다.
이거.
서우님, 이거 보세요. 제 메카 로봇이에요.
왜요? 어?
부이,
경비님.
부, 부. 이거 만드는데 1일이 걸렸다. 나는 마크 고수다. 이 12층 빌딩 만드는데 5일이 걸렸다. 수고했다.
뭐가 수고했어요, 경비님? 좀 여기 들어가야겠다.
가자, 내 비밀 창고. 비밀 창고엔 화살이 있지. 이쪽이 내 진정한 비밀 창고. 이쪽이 내 진정한 비밀 창고.
여기에다가
난 원래 스파이였다.
오, 다리문, 울타리문.
어, 뭐야?
됐다! 여기다가 좀비를,
아, 난 라면을 먹고 싶는데 왜 우유가 나와?
오! 갑옷 입는 좀비다.
난 라면을 먹고 싶은데 우유가. 오, 나왔다.
이렇게.
핵, 핵, 핵 매운 라면? 이거 무슨 핵, 핵, 핵 매운.
저기에 뭐가 있다.
네 얼굴이 있다.
안 돼! 좀비가 들어왔어!
일단 내 연구실 가야지.
안 돼! 좀비가 들어왔어! 좀비야, 나가라! 이거
일단 내 연구실 가야지.
죽일 수밖에 없겠다. 따단. 다이아 풀 세트!
초보가 다이아 풀셋을 입는다. 아주 못해.
뭔 소리예요? 삼지창 아니라 삼지창 아니라.
삼지창, 사지창.
안 됐어, 한국이.
서우는 이것도 못 만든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와,
오케이, 가보.
엘리베이터.
근데 쓸모가 없잖아.
그래, 쓸모가 없어.
일단 이거를.
너는 이것도 못 만들잖아. 가자, 축구. 가자, 축구, 축구. 상대방이 내가 막는다. 어머. 넌 이런 것도 못 만들잖아.
뭔 소리예요, 경비님?
학교. 넌 이런 것도 못 만들잖아. 봐봐. 이거 봐봐, 탱크. 뿌.
애기 좀비가 태어났나?
넌 이 뽑기도 못하잖아.
뭔 소리야?
이쪽에서 다이아 갑옷 나오면 돼.
내가 좀비를 키우고 있다니.
이쪽에서 이거 뽑아가지고 다이아 갑옷 나오면 너 나보다 고수라고 불러줄게.
오케이.
버튼 위 아래 중에서 하나 뽑아봐.
아, 철갑옷.
철갑옷이고요. 그러면
아, 내가 철갑옷이 나오다니.
다시 이쪽에다 넣어놓고, 사실은 이 밑에 있었지.
아니,
밑에. 다시 이렇게 해놓고, 서우 이거 봐봐라. 봄 하고,
삼지창.
이게 바로 뽑기란 것이다.
안경.
이서우가 절대.
삼지창. 와, 삼지창 헌신세.
캠프파이어.
안녕?
캠프파이어.
넌 누구니?
나 뭐 먹을까? 나 돼지고기 먹어볼게. 나오라, 돼지고기 왔어. 이쪽 우리 멍뭉이가 죽었던데.
여기에 침대도 놔야겠다. 침대.
제사를 지낸다.
나는 늑대 인간이다.
좀 서버 설정. 서버 서바이벌.
아주 못하고 있다. 나 영화관 가야지.
안녕, 좀비님. 아!
그 서바이벌을 하고 하면 안 돼.
안녕, 좀비님.
나 영화관에서 영화 봐야지.
야! 누가 나 때렸대? 때렸대.
나 맨 앞자리에서 봐야지. 와, 이거 무슨 영화지? 이거 스파이더맨 Far From Home. 저쪽에 스파이더맨이 있다.
그래?
아, 스파이더맨이.
저기 네가 소환했어?
<laughs> 저쪽에 스파이더맨이 점프하고 있잖아.
아이고, 잠시만.
렉이 걸렸다 한다.
나 렉이 걸렸다 한다. 설정.
육개장!
다시 크리비에이티브 모드로.
육개장! 육개장!
정빈님.
니엄!
상자 여기 있다.
이건 그 블랙팬서에 나오는 그 이름이 뭐였더라?
응?
까먹었네. 비브라늄 광산.
함정 상자는 뭐지?
비브라늄 광산. 아, 카트야 기다려. 넌 내가 탈 거야 말이야.
그냥 상자로 해야겠다.
이쪽은 블랙팬서 영화에서 나오던 비브라늄 광산이었다.
아이고, 으르렁 소리. 좀비
서울은 이런 것도 못 만든다. 자기의 연구소도 못 만든다.
지금 뭐하지? 일단 침대 있으니까.
뭐야, 좀비다. 내가 없애야지. 석궁 같다. 총 같다. 니 죽을래? 어디 있어? 우리 마을에서 당장 나가. 헤드샷. 헤드샷. 이거 발사 어떻게 하더라? 석궁? 나 석궁 발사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
좀비님이 석궁 발사를 모른다.
난 석궁을 아예 써보지도 몰랐잖아. 발사 이렇게 한다. 이렇게 꾹 누르고 있다가 한번 탁.
좀비님 석궁이 있어요?
석궁.
나 석궁 없는 것 같은데?
난 있다.
봐라. 저거,
그러네?
너는 나보다 그게 낫잖아.
뭐가?
버전이 낫잖아.
난 버전이 뭔데?
넌 1.12 정도 된다.
옥시디안.
근데 나는 1.13이다. 이건 너프건.
C,
가자, 발사하자.
D, 옥시디언이 안 나와요.
Obsidian이 아니야.
잠시만. 경빈아!
내가 obsidian
아, 잠시만.
흑요석이야. Obsidian이 아니라 기반암이야. 기반암.
석탄 블록으로 해야 되나?
그건 obsidian이 아니야.
지옥 만들려면 옥시디언 필요하지 않아?
아, 줘봐, 내가 찾아줄게. 그리고 obsidian은 이거야.
아, 잠시만.
봐봐, Obsidian은 이거인데 잠만.
잠시만. 잠만보가 편하다.
근데 잠만 보.
안 돼! 잠만보가 편하고 해.
이쪽은 바로 이쪽 못 깨, 이쪽 마크를 하기 위해선 내 맵에 들어오기 위해선 이 점프맵을 꼭 해야 돼.
황금색.
이 점프맵을 못 깨면 내 맵에 들어올 수가 없다.
황금색과
응.
소고기, 소고기, 딱고기,
서우야, 내가 이쪽으로 가볼까? 이쪽으로 가볼까? 내가 이쪽으로 가볼게.
토끼고기도 있네.
소우야, 네 마을에 붕어집 없지? 난 붕어집 있어. 붕어를 먹을 수 있어. 내 연구실 가봐야지.
먹을 거, 자야겠다. 이거 졸리다.
서우야, 너 의자도 못 만들지?
의자?
난 의자 만들 수 있어.
나만 잘 수 있대. 네.
서우는 잘 못 기른다.
아이고.
나는 펫을 기를 수 있다. 나 목욕탕 가야지. 호박 수영장. 깊은 곳. 깊은 곳. 어린이 노는 온천.
왜 이렇게 자꾸 실수하는 거지?
저기요. 이제 그만 끝내야 돼요. 너무 길게 하면 로그인 해야 돼요.
그래요?
16분 하면 안 돼요. 지금 15분 했어요. 지금 끝내세요.
네, 지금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